오늘도 하루가 끝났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영상을 틀어놓으신 분이라면 아마 마음이 조금은 조용해지고 싶어서일 거예요. 굳이 끝까지 안 들어도 괜찮고요. 집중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소리만 흘러가도 괜찮아요. 잠들어도 괜찮고, 중간에 깨도 괜찮고, 아무 생각 안 해도 괜찮습니다. 살다보니 하루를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굳이 따져보게 되는 밤이 있어요. 특별한 일은 없었는데 괜히 마음이 무거운 날도 있고 괜히 예전 생각이 나는 날도 있죠. 오늘도 그냥 하루가 갔네. 이런 생각이 드는 밤 말이에요. 아침에 눈 뜨면 어김없이 해야 할 일들이 있었고 저녁이 되면 또 하루가 이렇게 갔구나 싶고요. 젊었을 땐 하루가 늘 부족했는데 이제는 하루가 참 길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냥 하루가 간 것 같아 보여도 사실은 오늘도 버티느라 참 애쓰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을 일으키는 것도, 식사를 챙겨 먹는 것도, 하루를 보내는 것도 이제는 예전처럼 쉽지만은 않죠. 누구한테 말하진 않았지만 마음으로 삼킨 말도 있었을 거고 괜히 참은 일도 있었을 거예요. 어디 아프다는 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삼켰을 수도 있고, 외롭다는 말 괜히 짐이 될 것 같아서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그걸로 충분합니다. 오늘은 그걸로 잘한 하루예요. 이 시간만큼은 내일 걱정도 못한 일도 미뤄둔 생각도 잠시 내려놔도 됩니다. 내일의 일은 내일에 내가 할 거고 지금의 나는 조금 쉬어도 괜찮습니다. 병원 예약도 약 먹는 것도 전화 드려야 할 일도 내일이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천천히 살다 보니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정답도 없고 교훈도 없고 누군가를 가르치려는 말도 아닙니다.
그냥 살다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 그 정도의 이야기예요. 편하게 들으세요. 이 밤이 조금 덜 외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잘 사는 게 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예전에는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았고, 참으면 지나가는 줄 알았고, 남들만큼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아이들 키우고, 생계 걱정하고, 하루하루 바쁘게 살다보니 나에 대해 생각할 시간도 없었죠. 그런데 열심히 살아도 마음이 남고, 참아도 기억은 남고, 남들만큼 살아도 왜 나는 늘 부족한 것 같을까요? 자식들 다 키워놓고 이제 좀 편히 살 수 있겠다 싶었는데 마음 한구석이 또 이렇게 허전한 건 왜일까요? 살다보니 말 못한 이야기들이 하루에 하나씩 쌓이더라고요. 굳이 꺼내면 괜히 분위기만 이상해질 것 같아서 그냥 웃고 넘긴 말들, 괜찮은 척 삼킨 말들, 요즘은 다들 바쁘니까 나야 뭐 괜찮지, 이 정도면 살만하지, 이런 말들로 하루를 보내다 보면 밤이 되면 하나씩 떠오를 때가 있어요. 가끔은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었다기보다는 그냥 그동안 수고했다, 이 말 한마디가 듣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겠어요. 평생 누군가의 부모로, 누군가의 배우자로, 누군가의 형제로 살았지만 그냥 나로서 수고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었나요? 그런데 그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을 때가 많죠. 자식들은 바쁘고 친구들도 다들 각자 살기 바쁘고 배우자는 그런 말 안 해도 아는 사이니까 안 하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도 그 말을 안 해주고 살아요. 오늘 하루도요, 큰 일은 없었을지 몰라도 작은 일들로 참 바빴을 거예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식사 준비하고 설거지하고 빨래 널고 장 보고 약 챙겨 먹고 이제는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하나하나가 좀 더 시간이 걸리죠. 계단 오르내리는 것도, 무거운 거 드는 것도, 오래 서 있는 것도 예전처럼 쉽지 않아요. 그래도 오늘 하루를 묵묵히 해내셨잖아요. 몸은 가만히 있었어도 마음은 여기저기 다녀왔을 테고요. 자식들 걱정, 손주들 생각, 옛 친구 생각, 아픈데 걱정. 그 자체로도 오늘은 충분히 산 겁니다. 밤이 되면 떠오르는 것들. 살다보니 이상하게 밤이 되면 괜히 옛날이 생각나요. 지금은 당연하지 않은 것들이 그땐 참 당연했죠. 부모님이 살아계셨던 때 집안이 북적였던 명절, 아이들이 어렸을 때의 시끄러운 아침, 친구들과 수다 떨며 웃던 저녁. 그때는 힘든 줄도 모르고 살았는데 지나고 나서야 그 시절이 그리워질 때도 있고요. 그때 조금만 더 잘할 걸. 그때 그 말을 할 걸. 그때 사진이라도 더 찍어둘 걸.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그리워진다는 건 그만큼 잘 살아냈다는 뜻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면 그리워질 이유도 없잖아요. 그 시절을 떠올릴 수 있다는 것, 그 사람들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인생이에요. 요즘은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가는 게 느껴지죠. 같은 동네 살던 친구, 어릴 적부터 알던 지인, 오랜 세월 함께한 사람들, 부음 소식을 들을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먹먹해집니다. 나도 이제 얼마 안 남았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더 소중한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 순간 아직 숨 쉬고 생각하고 느낄 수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선물인지 우리는 살면서 배워왔잖아요. 조용히 쉬어도 되는 시간. 이 시간만큼은 굳이 마음을 다잡지 않아도 됩니다.
괜찮아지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존재해도 괜찮은 밤이에요. 나이 들면서 가장 힘든 건 몸이 아파서가 아니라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은 그 마음일지도 몰라요. 자식들은 다 컸고, 일도 은퇴했고, 이제 나는 뭐하며 사나 싶을 때. 하지만요. 당신의 존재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여전히 큰 의미예요. 당신이 걸어온 세월이, 당신이 견뎌온 시간들이 누군가에게는 길잡이가 되고 있으니까요. 혹시 오늘 하루 중에 가장 마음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 굳이 좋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조용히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침에 마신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으로 본 햇살, 누군가가 건넨 작은 인사, 손주가 보내온 문자 메시지, 오래된 사진 한 장. 작은 것들이지만 그 순간순간이 오늘을 만들었어요. 떠올리지 않아도 괜찮고요. 이제 몸에 힘을 조금 빼고 호흡도 천천히 해보세요. 어깨에 들어간 힘, 턱에 들어간 힘, 손에 쥔 힘. 천천히 놓아보세요. 오늘 하루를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우리가 버텨온 세월, 살다보니 결국 알게 되는 건 우리는 생각보다 참 오래, 참 잘 버텨왔다는 거예요. 전쟁을 겪었던 분도 계시고, 가난했던 시절을 이겨낸 분도 계시고, 자식 키우느라 밤낮 없이 일했던 분도 계시죠. 그 힘든 시절을 어떻게 견뎠는지 지금 생각하면 신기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해냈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세월이 결코 헛되지 않았어요. 지금의 젊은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사는 건 우리 세대가 그만큼 힘들게 살아줬기 때문이잖아요. 오늘도 그랬고 내일도 그럴 겁니다.
지금은 그냥 편안히 쉬세요. 이 소리는 계속 흘러갈 테니까요. 잠들어도 괜찮습니다. 중간에 깨셔도 괜찮아요. 이 나이가 되면 밤에 한두 번 깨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깨셨을 때도 이 소리가 곁에 있을 겁니다. 혼자가 아니에요. 돌아보는 시간. 우리는 늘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만 생각하며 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가끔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한 번쯤 돌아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그동안 많은 날들을 잘 지나왔다는 증거니까요. 어린 시절, 학교 다니던 시절, 처음 사회에 나가던 날, 결혼하던 날, 아이를 처음 안았던 날, 부모님을 보내드리던 날, 수많은 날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어요. 그 모든 날을 견뎌내고 웃고 울고 사랑하고 이별하고 다시 일어서고 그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누군가는 당신을 대단하다고 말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당신이 걸어온 날들 속에는 분명히 쉽지 않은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하기 싫은 일도 했고, 자존심 꺾이는 일도 참았고, 몸이 아파도 일어났던 날들, 그걸 도망치지 않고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한 인생이에요. 사람들은 인생이 길다고 말하지만 막상 돌아보면 하루하루는 참 빠르게 지나가죠. 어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나고 손주가 태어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학교에 다니고 그래서인지 우리는 늘 시간이 너무 빠르다고 느끼고 뭔가 더 해야 할 것 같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하지만요. 살다보니 알겠더라고요. 늦은 인생도 없고 틀린 인생도 없다는 걸요. 우리가 살아온 대로가 우리의 인생이고 그게 바로 정답이었던 거예요.
혹시 요즘 마음속에 자꾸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이유를 굳이 찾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일 수도 있고, 먼저 간 배우자일 수도 있고, 연락이 끊긴 옛 친구일 수도 있고, 멀리 사는 자식일 수도 있어요. 미안해서일 수도 있고, 고마워서일 수도 있고, 그냥 그 시절에 내가 떠올라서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 그 사람한테 이렇게 할 걸, 마지막에 한마디라도 더 할 걸, 이런 생각이 들어도 자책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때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때는 몰랐던 거고, 그때는 바빴던 거고, 그때는 그게 최선이었던 거예요. 그 생각도 오늘은 그냥 그대로 두세요. 이제는 뭔가를 증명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잘 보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이해받으려고 설명하지 않아도 돼요. 젊었을 땐 늘 누군가에게 인정받아야 할 것 같았죠. 좋은 부모, 좋은 배우자, 좋은 직장인, 좋은 사람. 그런 역할들에 나를 맞추느라 정작 나는 잘 챙기지 못했어요. 이 밤만큼은 아무 역할도 내려놓고 그냥 나로 쉬어도 되는 시간이에요. 부모도 아니고 배우자도 아니고 그냥 한 사람으로서의 나, 그 나로 쉬어도 됩니다. 지금 눈을 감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아직 깨어 계신 분도 있겠죠. 어느 쪽이든 괜찮습니다. 이 소리는 당신을 깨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곁에 있기 위해 흘러가고 있으니까요. 밤이 깊어서 집안이 조용하고 가족들도 다 잠들고 나 혼자만 깨어있는 것 같은 이 시간. 외로울 수도 있지만 이 시간이 나만의 시간일 수도 있어요. 누구 눈치 안 보고, 누구 걱정 안 하고, 그냥 나로 있을 수 있는 귀한 시간. 오늘 하루 생각보다 많이 참으셨을 거예요. 몸 여기저기 아픈데 굳이 말 안 했고, 외로운데 내색 안 했고, 서운한 일 있었는데 괜찮은 척 했을 거예요. 자식한테 전화하고 싶었는데 바쁠까봐 참았고, 친구한테 연락하고 싶었는데 폐 끼칠까봐 안 했고, 병원 가고 싶었는데 괜히 호들갑 떤다고 생각할까봐 미뤘을 수도 있어요. 괜찮다고 말하지 않아도, 웃지 않아도 오늘은 그럴 수 있는 날이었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해낸 겁니다. 우리 세대는 참는 걸 미덕으로 배웠죠. 표현하는 걸 약하다고 생각했고 내 감정을 드러내는 걸 부끄럽게 여겼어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은 표현해도 괜찮아요. 아프면 아프다고, 외로우면 외로우다고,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말해도 되는 거예요. 살다보니 행복이라는 게 늘 웃는 상태는 아니더라고요. 크게 기쁜 일이 없어도, 특별한 일이 없어도, 그냥 아무 일 없이 조용한 밤을 보내는 것, 그것도 참 큰 행복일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처럼요. 평온한 게 얼마나 귀한 건지 우리는 세월을 살며 배웠잖아요. 이제는 오늘 하루를 조용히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잘한 일도 못한 일도 여기까지 데려온 걸로 역할을 다 했어요. 내일 또 해야 할 일들이 있겠지만 그건 내일의 일이고 지금은 오늘을 잘 마무리하는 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또 하루가 시작되겠죠. 아침 식사 준비하고 약 먹고 하루 일과 시작하고 그 모든 게 반복되는 일상 같지만 그 일상을 살아낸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에요. 오늘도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말은 누군가 대신 해주는 말이 아니라 지금의 내가 나에게 해주는 말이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잘 버텨줘서 고마워. 여기까지 온 거면 충분해. 이런 말들을 스스로에게 해주세요. 평생을 누군가를 위해 살았으니 이제는 나를 위해 이런 말 한마디쯤은 해줘도 되잖아요. 이제 편안히 쉬세요. 베개에 머리를 편히 대고 이불을 가볍게 덮고 눈을 감아도 좋고 뜨고 있어도 좋습니다. 호흡을 천천히 해보세요. 들숨, 날숨. 천천히 반복하다 보면 마음도 조금씩 고요해질 거예요. 이 밤이 조금은 당신 편이었기를 바랍니다. 혼자가 아니었기를, 외롭지 않았기를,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안했기를 바랍니다. 살다보니 오늘도 충분했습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하루하루 버텨나가시면 됩니다. 우리는 늘 그래왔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또 하루를 잘 살아낼 거예요. 이제 이 소리도 천천히 작아질 거예요. 하지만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밤을 함께하는 많은 분들이 계세요. 비슷한 마음으로 이 시간을 보내는 수많은 분들이요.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오늘 하루를 잘 살아냈습니다. 내일도 또 그럴 거예요. 편안한 밤 되세요. 좋은 꿈 꾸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잘 하셨어요.